충남은 이미 2021년에 초고령 사회가 되었기 때문에 특별할 것은 없지만 노인 문제를 점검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합니다.
그 사람이 자세하게 설명하더라고요. 예, 연구조사
이와 관련하여 노인 일자리와 노인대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장님한테 작년 3이고 충남 5하고 이렇게 했는데 난 솔직히 충청남도 양반하고 443 받겠다.
우리나라 노인 문제의 핵심은 일자리입니다. 2022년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실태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전에 무려 96.6%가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이제 자기 운영위장 몇 년 그래서 그래서 다 알겠다. 자세히 설명을 하더라고.
OECD 자료에서는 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못 넘어간 소리 한 거야.
2020년 OECD 회원국의 노인 빈곤율은 평균 14.2%이지만 대한민국은 40.4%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충청지역들한테 이건 말도 안 되는 있을 수 없는 짓이고, 나눠보면 이게 근데 이게 3위원장 이것도 다 이제 사무처에 다 나눠봤잖아.
무려 3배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노인 일자리 현황은 어떨까요? 충남의 2024년 노인 일자리 참여자는 46,280명입니다.
두 명씩 두 명씩.
2022년에 비해 다소 증가하였으나 65세 이상 노인 인구의 10.5%에 불과하고 봉사활동 성격이 강한 공익활동형이 74.4%로 노인 일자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공익활동형은 청소, 교통안전, 노노케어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한 달 30시간 수행하고 월 29만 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 연장한 데는 이제 제일 연락 없는 위원장만. 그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위원장이나 회기 17, 18 하잖아요. 연달로 얼마 설정 있어요? 10월에서 이제 알아보라고 그랬어. 이제 알아볼 거고, 연말에 다 힘들지 않을까요?
이렇게 일자리 수는 부족하고 급여도 낮은 것이 우리 노인 일자리 사업의 현 주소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내가 이제 내년도는 12월 16일부터 30일까지야.
일자리도 늘리고 소득도 높이는 방안을 강구해야 합니다.
내년도 12월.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올해는 없을 거예요.
첫째, 정년 연장입니다.
이것만 하고 없을 거예요. 그런 걸로 이제 17, 18만 사용해서 예.
정년을 60세에서 65세로 연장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따 끝나고 알아볼게.
정년 연장은 안정적인 소득 보장, 숙련된 노동력 활용, 노인 빈곤 저감, 퇴직 이후 준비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따 이제 조기전 얘기하면 한다고 해서 이렇게 같이 하려고 했는데 못 온다면서.
정년 연장은 세계적인 흐름이기도 합니다. 일본은 2013년부터 정년을 연장하였고 독일, 스페인 등은 유럽 국가들은 최근 들어 정년을 65세에서 67세로 상향하고 있습니다.
끝나면서 내 방으로 내가 인삼전을 또 줄게. 축하드립니다.
최근 행정안전부 또한 소속 공무직 근로자에 대해 65세 정년 연장을 시작했고, 대구시도 내년부터 공무직 근로자의 정년 연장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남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둘째, 공익활동형 활동기간을 12개월로 늘려 소득이 중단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공익활동형은 11개월 동안만 활동함에 따라 급여도 적고 한 달 소득이 중단되어 빈곤층 노인들에게는 큰 어려움이 되므로 개선이 필요합니다. 셋째, 세대의 특성에 맞춰야 됩니다. 올해부터 소위 2차 베이비붐 세대가 본격적으로 60대에 편입됩니다. 이 세대는 경제성장이 본격화된 시기에 성장하여 근로의지가 강하고 교육 수준과 IT 활용도가 높고 소득, 자산 여건도 양호하며 사회문화활동에 대한 수요도 큽니다. 따라서 이들의 경륜과 자산을 활용할 수 있는 월 60시간 일하고 76만 원을 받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를 발굴해야 합니다.
아니, 정말 소리하고 방해.
다음은 노인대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남에는 68개소의 노인대학이 있고 도비를 지원하는 34개 지역 노인대학의 2024년 이용자 수는 9,551명으로 65세 노인 인구의 2%에 불과합니다.
또 여기 거시기 가나? 저기 조기선 가나?
이용자가 이렇게 적은 이유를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노인대학이 적기 때문입니다.
노인대학이 하나밖에 없는 시군은 아산시, 보령시, 계룡시, 금산군, 예산군 등 5곳이나 됩니다. 특히 아산은 노인 인구가 5만 명 이상이고 보령, 금산, 예산은 노인 인구 비율이 30%가 넘어 노인대학을 확충해야만 합니다. 둘째, 시대에 뒤떨어진 프로그램 때문입니다. 노인대학의 프로그램을 보면 교양강좌, 건강검진, 건강강좌, 한글반, 원예, 천자문, 붓글씨 등입니다. 기존 고령의 노인들에게 맞춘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 편입되는 노인 세대가 관심을 갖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AI 시대에 필요한 기본 지식, 취업을 준비하는 노인 등을 위한 직업교육, 최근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고립형 노인들을 위한 소통교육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발굴하여 더 많은 노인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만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에 대해 충남도가 진지하게 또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길 바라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